못 발라. 올라오지 마, 털 빠져. <laughs> 말은 올라오면 안 돼. 내가 그렇게 혼낸 게 너는
이리 와. 앉아.
네 털 다 내가 닦아내야 욕 받아, 그래서.
앉아. 기다려. 금강아.
가서 이제 밖으로 다 갖다 줘야 자리.
거기다 또 오줌 해가지고.
금강이가 이 영상으로 봤던 것보다 더 좋네, 얘는.
음.
제가 봤던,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고, 얘는 조금 아쉬움이 좀 있고.
예.
금강이, 일로 와, 금강, 일로 와.
금강.
두툼하잖아요. 예. 이게 이제 네 개니까 사실 조금 무서운 게 없는데, 사실 이게 남의 개라고 하면은 옆에 가겠어요?
음. 예.
무섭지.
그러니까
예, 무, 다
예.
일단 딱
예.
무서워해서 얘는.
거리감부터 먼저 드는구만.
예. 예, 얘들이 좋은 게 뭐냐면은 외부 사람이 들어오거나 도둑이 들어오잖아요. 그러니까 앞니로 옷자락을 잡고 딱 쳐다보면서 아, 뭐 이런다니까요. 그러니까 잡종개 같은 경우는 물잖아요. 외부인이 오면. 근데 얘는 안 그래요. 근데 이제 발로 걷어차거나 그러면 물 수도 있는데,
여기 밀어놓고 이거는.
그 저 있는 그 농장에 마을 사람이 들어오잖아요. 이렇게 맨 처음에 몸으로 딱 막아요, 못 오게. 가려고 하면 옷자락을 앞니를 딱 물고 딱 째려보면서 음 이런다니까요. 애들이 이게 잡종 같으면 막 그냥 바로 물어버리는데 애들은 물지를 않아요. 애들.
거기다가 계속 오줌 찌끄리는 거. <laughs>
이제 털 다 빠졌는 게 비지 않아. 아이고 털 빠질 때 웃을 뿐이야.
음.
그래 우리 아들이 와갖고 이제 막 지키주고.
아유. 많이 봐줘.